안녕하세요. 담덕입니다. 오늘은 광의통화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의통화는 협의통화에다가 준결제성 예금 상품들을 추가한 통화지표입니다. 주로 2년 미만의 금융상품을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준결제성 예금이라고 하는 것은 유동성은 낮지만 언제든지 이자 소득을 포기하고서라도 결제성 자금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예금을 의미합니다. 즉, 투자 기회가 생긴다면 언제라도 투자 자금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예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의통화는 협의통화인 M1에다가 정기예적금 상품과 시장형 금융상품, 그리고 실적 배당형 금융상품 등이 포함이 된 통화지표입니다. 주요 금융상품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정기예적금에서 정기예금은 최초 불입액을 만기 시에 이자와 같이 돌려받는 상품을 말하고, 정기적금은 매월 일정 금액을 납입을 하고 만기 시에 이자와 같이 돌려받는 상품을 말합니다. 시장형 금융상품인 양도성 예금 증서인 CD는 무기명으로 된 예금 증서이며 제3자에게 양도가 가능한 증서를 말합니다. 환매조건부 채권인 RP는 금융기관이 일정 기간 후에 확정금리를 보태어서 대사오는 조건으로 발행을 하는 채권을 말합니다. 표지어음은 기업어음이나 무역어음 등을 근거로 해서 은행이 재발행을 해서 판매를 하는 어음 상품을 뜻합니다. 실적 배당형 금융상품에는 금전신탁, 수익증권, 그리고 CMA와 MMF 등이 있는데요. 금전신탁은 신탁회사에 자금을 맡기고 운용 수익에 따라서 배분을 받는 금융상품을 말하는 것이고, 수익증권은 투자자금을 불특정 다수에게 위탁을 받아서 펀드를 구성하고 이에 따른 수익을 배분한 증서를 뜻합니다. CMA는 종합자산계좌를 말하는 것인데, 투자증권사가 자금을 위탁받아서 어음이나 채권에 투자를 하고 그 수익을 고객들에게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MMF는 투자신탁회사가 고객들의 돈을 모아서 펀드를 운영을 해서 그 얻은 수익을 고객들에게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광의통화는 경제기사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통화지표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 매월 통화 및 유동성 지표 증가율 추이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 자금 흐름의 유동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는데 매우 유용한 정보를 주고 있는데요. 광의통화를 구성하는 상품별로 자금 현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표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을 기준으로 해서 M2 통화량은 총 3,413조 원 가량이 됩니다. 앞에서 살펴본 주요 상품별로 통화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살펴보면 만기 2년 미만의 정기예적금은 1206조 원 가량이 되고, 시장형 금융상품들은 양도성 예금 증서인 CD는 16조 원, 환매조건부 채권인 RP는 5조 원, 발행어음은 7조 원 가량이 됩니다. 실적 배당형 금융상품들은 만기 2년 미만의 금전신탁이 304조 원, 수익증권은 242조 원, CMA는 56조 원, MMF는 87조 원 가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표에서도 나와 있듯이 광의통화는 본원통화인 현금통화와 당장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결제성 통화인 협의통화, 그리고 2년 미만의 금융상품들을 포함한 통화라는 것을 이 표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매월 한국은행에서는 통화 및 유동성 지표의 증가율 추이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 선이 M2인데 M2의 증가율이 2017년 9월 이후부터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2021년 6월 증가율은 전월보다 소폭 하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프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듯이 M2 통화량은 꾸준히 상승을 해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증가율이라고 하는 것은 전년 동월 대비 증가율을 나타낸 그래프이기 때문에 증가율이 떨어졌다고 해서 통화량이 감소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M2 통화량은 매년 증가를 하고 있고 전년 동월 대비해서도 적게는 9%에서 많게는 11%까지 증가폭을 가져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광의 통화량이 완만히 증가하면 시중 통화량이 안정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만약 급증을 하면 물가가 급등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급락을 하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통화량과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시면 대부분의 내용들은 전월 대비 통화량이 얼마만큼 증가했고 전년 대비 통화량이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그리고 증가한 만큼의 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지 그 원인을 분석한 기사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을 잘 읽어보시면 돈의 흐름을 파악을 하는데 중요한 단서를 찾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광의통화인 M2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